저에겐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결혼하고 싶다는 마음을 처음 갖게 만든 그런 사람이에요.
왜 웃으시죠? 잠시만요.
아, 제가 또 요 멘트가 또 준비돼 있네요. 계속해 주시죠.
아, 예. 아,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발견하고 웃겨가지고 네.
예, 예. 아, 네.
좋습니다.
근황까지 다 아는 지경입니다.
오. 오, 오케이. 오빠 이것 좀 봐. 오빠 이것 좀 봐. 너무 웃기지? 얘네 사이 좋은 거 오빠도 알겠지? 인성도 장난 아니야. 너무 괜찮아. 알겠어?
새로 영상이 뜨면 바로 보여주고, 무엇보다 술 먹으면 너무 진지하게 얘기를 해요. 무엇보다 술 먹으면 너무 진지하게 얘기를 해요.
자, 술 들어갔습니다.
오빠, 이 그룹은 그냥 가수가 아니야. 달라. 노래로 힐링을 시켜주는 사람들이야. 노래로 힐링을 시켜주는 사람들이야.
처음엔 억지로 보게 됐는데 보다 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좋더라고요. 볼수록 사람들도 괜찮아 보이고 이제는 저도 팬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더 가까워지는 법, 같은 가수의 팬이 되는 것 추천드리고요.
<laughs> 아니, 우진 씨 최고.
네. 아, 그래요?
너무 잘하는데요?
아, 이제 계속 시키실 것 같네요.
<laughs>
이제 이 담당 저를 계속 시키실 것 같아서.
오빠.
오빠 뭐해? 오빠 뭐해? 잠깐만, 이거 맞나요?
맞아.
<laughs> 네.
잘하셨어요. 그 느낌입니다. 예.
오빠 뭐해? 지금 내 얘기 듣고 있어?
아, 미안 미안, 잠깐만. 나 이거 급한 일이라.
아니, 누구랑 연락하는 건데?
아니 근데 이 와중에 우진 씨 덕분에 한 번 터졌는데 그 뒤에 훈 씨가 너무 자기 페이스를 잘 유지하면서 한결같이 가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제가 이렇게 터진 게 처음인 것 같은데 방송 중에 덕분에 감사히 웃었습니다.
응. 응. 네. <laughs> 어우, 재밌어요. 네.